노래 불러 축하합니다 해니 축하합니다 다다다다 야, 오! 우와! 나소미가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. 노래 불러줄까? 음... 생일 축하해봐. 음... 오빠랑 같이 해봐. <laughs> 오빠랑 같이. 아, 다스아도 같이. 둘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. 라슬미도 생일 축하합니다 불러 시작 음. 다 녹아버렸어 라슬미 생일 축하합니다 불러줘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불러줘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. 사랑하는 왜안 해? 태권도에 부끄러운거같다 사랑하는 아빠에 해야지. 생일 네, 축하합니다. 아유, 잘해. 엄마. 합니다. 아빠. 어. 사랑하는. 응. 사랑 안 해? 응. 안 해? 안 해? 안 해. 안 <laughs> 해? 해, 해야지. 해. 사랑하는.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옳지. 응. 우와. 응. <웃음> <웃음> 엎드려, 제일 바뀐데? 그니까.